여러분은 어떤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까? 콘크리트와 소음이 뒤범벅된 도시에서 기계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을 풍요롭게 가득 채워줄 열쇠가 여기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직접 체험하며 느끼는 새로운 자유, 건강한 행복. nexfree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nexfree는 코오롱 상사에서 분사한 레저 스포츠 전문 기업입니다. 2000년 6월에 오픈하여 현재 40여 종목의 레저 정보, 200여 개의 동호회 활동, 2000여 개의 레저 용품 등 명실공히 국내 최대 규모의 레저 스포츠 전문 사이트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nexfree의 사업 영역은 다양합니다. 레저 플래너로서의 온라인 서비스를 바탕으로 각종 레포츠 체험 프로그램을 기획 실행합니다. 레저 용품의 유통 서비스 사업을 진행 중이며 궁극적으로는 브랜드 사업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또한 nexfree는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코오롱 스포츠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각종 아카데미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타로는 카드 사업과 레포츠 전문 미디어 사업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nexfree의 저력은 외부 평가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순위 검색 사이트 백핫의 전문 포털 분야 1위, 한국일보 히트 웹사이트 2000, 레져 분야 1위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또한 숙대 정보통신대학원 인터넷 쇼핑몰 평가에서 스포츠용품 부문 1위를 차지하며 대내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넥스프리는 어떤 경쟁에서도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두 가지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강력한 on/off 네트워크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온라인 제휴 네트워크, 각 종목 전문가와 강한 유대 형성, 그리고 코오롱 스포츠의 인지도는 넥스프리의 큰 힘입니다. 두 번째는 로열티 있는 실구매 회원이 충실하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서 20대 중반부터 30대 중반의 회원이 주류를 이루고 있으며 동호회의 지속적인 증가 및 활성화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넥스프리에는 2001 팁 전략이 있습니다. 토탈 프로그램, 전국적인 네트워크와 자동차 숙박 서비스, 아웃도어 카드 등을 통해 total 레포츠 experience 프로그램을 만들어가겠습니다. Integration, 커뮤니티가 중심이 된 활동을 펼치며 전문 컨텐츠를 유료화하는 등 완전한 온 오프라인을 통합하고자 합니다. 브랜드, 유통사업과 출판 등의 미디어 사업, 신개념의 여행 컨셉 도입으로 최고의 레포츠 전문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21세기 넥스프리는 세계로 나아갑니다. 코오롱의 해외 네트워크와 자체 인력을 통해 중국, 일본으로부터 레져 인구 유입을 추진하고 미국, 캐나다 등의 테마 레져 여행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해외 유수 아카데미와의 제휴를 통해 다양한 레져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세계적인 레저 스포츠 전문 사이트로서 해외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야심찬 글로벌 마케팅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떠나는 기쁨, 함께하는 기쁨, 새로운 경험, 넥스프리가 약속합니다.